레네 마그리트라는 그 유명한 화가가 이 그림을 소개했는데 저 밑에 써 있는 뭐 Ceci n'est pas une pipe라고 이제 프랑스 말로 이것은 파이프가 아닙니다. 그림에 보이는 거 지금 뭐죠? 파이프죠. 근데 이분은 파이프가 아니라는 거예요, 이게. 이거 무슨 얘기일까요? 이거는 파이프를 그린 그림이죠. 파이프가 아니고. 그래서 이분이 말씀하시고 싶은 건 이건 파이프가 아니고 파이프 그림이다라는 거예요. 우리가 현실과 그림을 착각해서는 안 된다라는 그런 생각을 하신 거죠. 예를 들어서 지금 이 어쩌다 어른 이 방송을 티비로 보실 분, 이 티비에 보이는 제 모습, 제가 아니죠. 이건 픽셀이죠. 알지비, 빨강, 노란, 파랑 세 가지 점이 있는 거죠. 그러니까 다시 말해서 제가 무슨 짓을 해도 저하고 아무 상관이 없는 겁니다. 어차피 픽셀들이기 때문에. 리차드 파인맨이라는 아주 유명한 그 물리학자가 계시고 현실에 대해서 아주 재미있는 말씀을 하셨어요. 뭐 아주 유명한 물리학자 노벨상도 받으시고 양자역학에 아주 큰 그 역할을 하셨던 분입니다. 이 파인맨 분이 재밌는 스토리를 말씀하셨습니다. 카고 문화 또는 이제 화물 신앙이라고 알려져 있는데 이 차 대전 때 미국이 일본하고 태평양에서 전쟁을 했었죠. 오랜 기간 동안. 그리고 많은 태평양 그 섬에 이제 기지를 만들어야 되는 거잖아. 공군 기지 예를 들어서 막 어? 폭격을 해야 되니까. 그래서 그 원주민들 한 번도 문명을 접근하지 않았던 그런 마을에 상당히 많은 활주로를 만들고 공군 기지를 만들었어요. 그래서 열심히 비행기를 띄우고 내리고 했습니다. 원주민들은 도망갔죠, 숲속으로. 이 년, 삼 년 동안 그것만 관찰한 거야. 정글에서 몰래. 보니까 밑에 있는 사람들이 뭔가 이렇게 손에 막대기를 들고 막 이렇게 하니까 하늘에서 막 새가 내리는 거예요, 거대한. 그리고 저 서해 새의 배를 여니까 뭔가 막 음식이 나오는 거예요, 거기서. 대단한 거잖아요. 그리고 사람들이 이상한 동그란 안경 쓰고 막 돌아다니고 이거를 한 삼 년 동안 경험을 했습니다. 뭔지는 몰라요. 눈으로는 본 거예요. 지금 그 남태평양 여러 섬에서 어떤 일이 있냐면 아이들이 비행장 놀이를 하고 있어요. 나무로 비행기를 만들어서 안경을 나무로 만들고 얘네들이 가진 종교는 뭐냐면 밑에서 사람이 막대기로 뭘 이렇게 하면 언젠간 하늘에서 거대한 음식을 가진 새가 내릴 거라는 거예요, 거기서. 파인맨은 이것을 화물 신앙 또는 cargo culture라고 부른 게 내가 하는 행위에 진정한 의미를 이해하지 못하고 하면 이거는 그냥 흉내다. 그리고 이 흉내는 마치 그 원주민들 같이 비행기의 의미를 모르는 상태에서 비행기의 형태만 나무로 만든다라는 거죠. 생긴 거 똑같이 생겼어요. 절대로 날 수가 없습니다. 나무로 만든 비행기들은. 당시 이제 파인맨은 그 학생들한테 이런 식으로 연구를 하지 말라고 얘기를 한 거예요. 무조건 내가 만든 수식만 뺑글뺑글 외워서 문제만 풀어봤자 아무 의미가 없다. 니네가 그 이것의 의미를 모르는 상태에서는 수학 문제 푸는 것 자체는 이건 아무 의미가 없다라는 건데, 슬픈 현실은 이 화물신앙이 바로 대한민국 교육의 현실이라는 거죠. 사실 우리가 하고 있는 것은 모든 문제의 의미를 모르는 상태에서 형식을 모방해서 남들보다 더 빨리 풀려고 노력을 하는 거죠. 그렇지만 내가 물리나 수학의 수식에 이해를 하지 못한 상태에서 이걸 남보다 빨리 푼다라는 것은 남들보다 빨리 나무 비행기를 만든다라는 거예요. 남들보다 빨리 나무 비행기를 만들어도 어차피 날지도 못해요. 이것이 어떻게 보면 또 하나의 현실인 거죠. 깊은 생각 없이 깊은 의미를 이해하지 못한 상태에서 눈에 보이는 것만 모방하는 현실도 역시 현실이 아니겠죠. 결국 우리가 세상을 한번 세 가지로 나눠봅시다.